안녕하십니까. 보리네식탁 보리엄마입니다. 오늘은 대두콩 무말랭이 무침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본문에 있는 재료를 준비해 주세요. 메주를 삶을 때 나오는 진득한 콩물을 감탕물이라고 합니다. 메주 삶은 물이 없으면 청국장 삶은 물도 괜찮습니다. 대두콩을 볶고 찹쌀풀 대신에 감탕물을 사용해서 오늘은 맛있는 무말랭이 무침을 만들어 볼 건데요. 여기에 고추잎이나 묵은 나물, 오징어채, 황태채, 쪽파 등을 넣고 만드시면 더욱더 색다른 맛이 나올 겁니다. 네, 먼저 무말랭이를요, 한 두세 번 깨끗하게 헹궈주시면 돼요. 먼지나 불순물이 있기 때문에 씻어주시고요. 물에 절대로 담가두지는 마세요. 이렇게 두세 번 헹궈시면요, 이렇게 부들부들해집니다. 이렇게. 네, 생강도 다져주시고요. 생강하고 무는 궁합이 가장 좋은 식재료죠. 네, 양파도 갈아서 즙만 사용할 겁니다. 네, 이렇게 체에 받쳐서 양파즙만 사용할 거고요. 양파즙 대신에 가즙 사용하셔도 됩니다. 사과즙이나 배즙. 네, 오늘은 메주콩 삶은 물은 없으니까 이렇게 청국장 콩 삶은 물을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진득하기 때문에 메주콩 삶은 물과 비슷합니다. 간장 한 컵하고 조청 한 컵을 끓여서 식혀주도록 하겠습니다. 조청 대신에 올리고당이나 물엿을 사용하셔도 되고요. 단맛이 좀 강하시면 조금 줄이고 매실을 사용하셔도 됩니다. 네, 간장이 식는 동안 대두콩을 볶아주도록 하겠습니다. 대두콩은요, 너무 설볶으면은 딱딱해서 맛이 없습니다. 노릇노릇하게 볶으셔가지고요, 씹었을 때 바사삭 하면서 고소한 맛이 느껴지게 그렇게 볶아주세요. 네, 끓여놓은 작물에 양파즙과 감탕물, 콩 삶은 물을 넣고요, 저어주세요. 그리고 아까 볶아놓은 금방 볶은 콩을 넣으시면요, 이렇게 자글자글 보글보글 끓어오릅니다. 그러면 콩에 간이 배면서 부드러워지죠. 이렇게 식으면은요, 고춧가루와 마늘, 그리고 생강 다진 거 넣고요.
또 촉촉하게 하시려면은 콩물이나 아까 말한 감탕물이나 가즙을 조금 더 넣으셔도 됩니다. 무말랭이가 완전히 불은 게 아니라 부들부들할 정도로만 씻어준 거라서요. 국물을 좀 많이 먹어요. 근데 너무 불렸다가 만약에 무말랭이를 하시면은요, 정말 맛이 없어요. 식감이 없고 불으면서 또 퍼져가지고요. 꼬들꼬들하거나 이렇게 좀 우리가 씹었을 때 식감이 물컹거립니다. 그래서 이렇게 씻어만 준 무말랭이 넣고 조물조물 무쳐서 여기에 고추잎 추가하시면 좀 더 맛있겠죠? 쪽파도 조금 썰어 넣으시고 저는 가장 기본만 해서 만들었습니다. 오늘은. 통깨나 흑임자, 제가 개인적으로 흑임자 좋아한다고 말씀드렸었죠? 이렇게 넣고 무쳐주시면 됩니다. 네, 대두콩 무말랭이 무침 어떠셨나요? 콩을 넣은 무말랭이 맛이 궁금하시죠? 네, 여러분도 한번 해보세요. 가장 손쉽게 만들 수 있는 무말랭이입니다.